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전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. 선승혜 관장의 공감미술분석, 인생을 바꾼 단 하나의 그림 편입니다. 오늘은 토비아스 레베르거의 작품을 함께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작품은 저희가 공감미술 분석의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눈으로 보이는 것을 전부 다 한번 말로 해보고, 두 번째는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표현해보고, 마지막으로는 미술사적인 문맥을 공유하는 시간입니다. 그러면 먼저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한번 볼까요? 이 작품은 독일 사람의 작품이다 라는 것을 기본 정보로 드립니다. 토비아스 레베르거라는 작가고요. 현대미술 작가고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황금상을 수상할 만큼 세계적으로 활약하는 작가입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의 제목은 여기에 쓰여 있는 문장 전체가 작품의 제목입니다. If you don't use your eyes to see, you will use them to cry. 만약 당신이 여러분의 눈을 보는 데 쓰지 않는다면 당신은 우는 데 눈을 쓸 것이다 라는 작품입니다. 그러면 이제 눈에 보이는 것을 하나씩 이야기 함께 해보아요. 먼저 네온 사인이 보입니다. 아, 이 작품은 네온 사인으로 돼 있구나 라는 것이 먼저 보였고요. 그 다음에는 어떤 형태라기보다는 문장 텍스트가 우리에게 전달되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리고 독일 작가이지만 영어로 문장을 썼네요. 그리고 그 바탕 배경에는 이렇게 줄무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를 둘러싼 것은 네모나고 반듯한 모양보다는 조금 더 약간 곡선이 있으면서 부드럽게 보이는 이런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문장에서 폰트의 크기를 한번 볼까요? 폰트가 같은 크기끼리 어떤 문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먼저 don't you cry 라는 단어가 같은 폰트의 같은 형태로 보입니다. You don't cry. 당신은 울지 말아요. 뭐 울지 않을 거예요. 이런 직관적으로 전체 긴 문장 중에서 울지 마요. 이런 문장을 가장 큰 글자로 보였습니다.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작은 글자로는 Your eyes, you use your eyes to. 그래서 당신은 당신의 눈을 이용할 거야 라는 문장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같은 폰트의 크기로는 if see, 당신이 만약 본다면, 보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있는 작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글자는 같은 크기로 쭉 쓰였다기보다는 잡지에서 글자를 잘라서 마치 콜라주처럼 붙여서 문장을 전달했던 것과 같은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. 또 뭐가 보이는 게 더 있을까요? 아, 이것은 지금 현재 대전시립미술관의 트라우마 15분 전에서 소개 중인데요. 이 작품을 직접 보면 네온 사인이 바뀌면서 빛이 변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광고판을 보는 것처럼 빛이 계속 변하는 네온 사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어떤 문장을 전달하면서도 어떤 네온 사인이 예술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형식적으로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바탕의 줄무늬 같은 것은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 하면 토비아스 레베르거가 황금상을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받았을 때 독일 사람이지만 영국의 잠수함에 있었던 패턴들을 가져와서 카페처럼 만들었던 이런 작업에서 나온 연속선상에 있는 그런 패턴이라는 것을 기억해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한번 가볼까요? 이것이 이 작품을 보면서 아마 저의 어떤 마음속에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무언가를 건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떤 것이 떠올랐는지, 어떤 것이 연상이 되었는지, 그리고 누군가 저에게 물어본 건 아닌 것 같아요. 물어보지 않았는데 제가 자유롭게 어떤 자유연상을 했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저는 여기서 if you don't use your eyes to see, 눈을 보는 데 쓰지 않는다면 you will use them to cry, 우는 데 쓰게 될 거야 라는 문장에서 cry라는 단어가 저에게는 굉장히 저의 마음에 아주 깊은 기억을 건드렸습니다. 그것을 제가 평소에는 좀 잊고 있었던 기억이라는 점에서 암묵 기억이라고도 불러봅니다. 어떤 기억이냐면 어렸을 때인데요. 저희 엄마가 제가 아주 많이 울보였어요. 그래서 아마 시도 때도 없이 많이 울었던 모양이에요. 마음이 좀 여리기도 하고 겁이 좀 많기도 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저희 엄마가 저에게 울지 마라. 울지 마라란 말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많이 운다고 혼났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또 어떤 제 마음속에 암묵 기억에 어떤 것이 또 떠올랐냐면 들장미 소녀 캔디라는 것을 또 보고 자랐는데요. 그 가사 중에서 참고 또 참지 울기는 왜 울어 라는 그 가사가 있었습니다. 그게 또 떠올랐어요. 그래서 저의 어렸을 때 암묵 기억도 이 작품이 건드렸고, 그 다음에 제가 듣고 자란 노래 가사, 그 다음에 거기서 어떤 캔디의 이미지까지 저에게 연상을 시켰습니다. 그런데 그렇다면 이 작가가 이 문장을 썼을 때는 작가 자신의 어떤 감정, 울었던 기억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아마 그 기억 속에서 자기의 감정 속에 이 작품을 만들었고, 저는 이 작품을 보면서 저의 기억, 저의 어렸을 때의 기억들을 떠올렸습니다. 연상과 연상이 이 작품을 통해서 연결이 되는 순간입니다. 놀랍죠? 이 작가는 현재 독일에 있는 작가고 저는 한국에 있으면서도 이 작품을 통해서 감정과 감정이 연결되는 것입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갖고 있었던 기억과 기억이 연결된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기억을 우리가 늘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 속에서 저장했다는 의미에서 무의식과 무의식이 작품을 통해서 연결되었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아마 그것을 조금 더 한 단어로 표현하면 작품을 통한 공감이라고 표현을 해봅니다. 그런데 저는 여기서 또 하나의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 또 연결이 되었습니다. 어떤 것이냐면 이것은 조금 더 미술사적인 맥락하고도 통합니다. 동양 미학에서는 슬픔, 울음에 관한 문장이 있습니다. 어떤 문장이냐면 애이불상, 슬프지만 상, 몸이 상할 정도로 슬퍼해서는 안 된다. 이런 문장인데요. 그것은 무슨 문장, 요즘 말로 조금 더 바꿔본다면 슬퍼할 때 상, 몸이 상할 정도로, 그러니까 우울증이 될 정도로 슬퍼해서는 안 된다라는 가치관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가치관 때문인지 동양 미술에서는 통곡하거나 아주 슬픔을 비탄하는 슬픔을 그리는 작품들이 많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는, 한국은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. 거문고를 만든 우륵을 아시죠? 우륵은 애이불비라고 했습니다. 슬프지만 아주 또 깊게 슬퍼하지도 말아야 된다.
그러니까 슬픔의 단계가 많지만 조금만 슬퍼하고 더 깊게 슬퍼하는 것마저도 좀 더 표현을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나라 그림 중에서는 비통해하는 것을 기억하기가 어렵고 어려운 순간, 울어야 되는 순간조차도 뭐 사군자, 뭐 추울 때는 매화처럼 이겨내고 가을 서리가 내릴 때는 국화처럼 이겨내고 그 다음에 대나무처럼 흔들려도 어떤 꺾이지가 않고 이렇게 되게 참을성을 많이 훈련시키는 문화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울어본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그런 문장은 이 토비아스 레베르거가 표현했던 것과 좀 일맥상통하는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토비아스 레베르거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봐라, 눈을 보는 데 써라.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우는 데만 쓰게 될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해준 거죠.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. 올해는 저희가 정신의학, 정신분석과 예술을 좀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는데요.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슬픔, 우울, 애도라고 해서 슬펐을 때, 또 우울했을 때, 무엇을 상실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글에서 제가 읽어본 바에 의하면 슬플 때는 충분히 슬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너무 슬플 때 그 슬픔을 참거나 울어야 할 때 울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감정의 응어리가 되고 또 암묵 기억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그 기억이 응어리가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다시 돌아와서 폭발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울고 싶을 때는 충분히 울어주고 슬플 때는 천천히 나의 슬픔이 다 가실 때까지 충분히 애도해주기, 슬퍼해주기가 중요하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것을 보면서 제가 알았던 동양미학, 그 다음에 요즘에 읽었던 정신분석의 책들을 연결해 본다면 우리의 눈을 보는 데도 쓰고 우는 데도 쓰자라고 한 번 더 확대 해석을 해봅니다. 오늘 제가 이 작품을 단 하나, 인생을 바꾼 단 하나의 그림으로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우리의 눈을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보고 세상의 매 순간을 보는데도 쓰고 그리고 또 너무 속상할 때는 우는데도 썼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좋은 것을 많이 보시고 또 슬플 때는 충분히 슬퍼하시기 바랍니다.
내 인생을 바꾼 단 하나의 그림. 오늘은 독일 작가 토비아스 레베르거의 If you don't use your eyes to see, you will use them to cry 의 작품이었습니다. 선승혜 관장의 공감 미술 분석. 여러분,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